자, 안녕하세요. 신성델타테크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주식 곱게 걷게 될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유월 오일 우리 한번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한테 어제 영상을 안 올려드렸어요. 왜요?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이렇게 찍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을 지금 지속적으로 흔들고 있어요. 작전 세력이 마지막으로 크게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털어내려고 지금 이렇게 애쓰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 이 제주학회 취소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 때문에 주가가 육만 삼천 원까지 빠졌죠. 그런데 결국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을 흔드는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명동사태 주포는요, 지금 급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위로 올리고 얘들이 exit할 생각밖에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 한 달밖에 기회가 안 남았다는 거예요. 얘들이 남은 시간이 한 달밖에 안 남았고 지금 많은 리튬 관련된 종목들의 지금 펌핑을 얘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요, 명동사채 주포 애들이 지금 사채 발행한 거를 몇 개를 보여드렸어요. 걔들이 지금 다시 한번 자금을 그쪽으로 끌었으면서요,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예전에 올렸을 때 정리하지 못한 물량들을 처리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얘들은요, 분명히 예전부터 일월 달에 그때 정말 많은 물량을 가져가서 그때 쭉쭉 위로 올리면서 십팔만 원까지 자기 돈을 써서 올렸어요. 그러면서 십사만 원, 십이만 원 부근에서 정말 많은 매도를 했지만요, 그때 나왔던 그 매도량이 정말 적었어요. 올랐을 때 비해서. 그 말은 즉슨 자기들이 지금 그 돈을 써서 올린 거를 회수하려면 다시 한번 주가를 위로 올릴 수밖에 없겠죠. 자기들이 남은 물량이 정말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고목델타에서 가져간 이 물량, 이 손발김이 나왔던 이 물량들을 얘들이 처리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세요? 이때 작년 칠월이나 팔월 달 때 그때 올렸던 친구들은 바로 고목델타 화공이었어요. 그때 이 친구들이 작전 세력을 동원을 해서 위로 올렸다가 털어버리고 그 물량을 공교롭게 십이월 달부터 다시 한번 명동사태 주포애들이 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차전지 테마 쪽에서 넘어온 친구들이 이 물량을 다 더 넘어가고 지속적으로 얘들이 장내 매입을 해서 그 물량들을 다시 한번 위로 올리고 얘들이 소화를 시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들 손바뀜이 나왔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고목델타 화공에 던졌다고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표이사가요, 장초부터 장내 매입한 거 알고 계셨어요? 제가 공시를 좀 몇 개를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눈여겨봐야 될 공시에 몇 개가 있는데 여기 쭉쭉 내려보면요, 이번 연도 초에 구자천, 여기서 이 사람이 매수한 게 몇 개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구자천은 여러분들 대표이사예요. 이 사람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얘들 취득 단가가 오만 팔천 원, 오만 칠천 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 물량 지속적으로 얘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또 나왔었죠.
이월 일일 날에도 여러분들 얘가 매수를 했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얘가 칠만 오천 원, 칠만 삼천 원 이렇게 매집을 하고, 최근에 여기 보시면 고목델타 화공에서 매도한 거를 다시 한번 명동사채 주포 애들이 가져간 거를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직접적으로 얘들이 팔았지만 이때 이 물량을 받아가고 다시 한번 주가가 십사만 원까지, 십팔만 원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얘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다시 한번 프로그램에서 지금 강력하게 매수 시간이 나왔다. 제가 말씀드렸던 구만 원대부터 지속적으로 얘들이 매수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칠만 팔천 원, 칠만 이천 원 여기까지 지속적으로 얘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누군가 다 받아가고 있다. 그게 여러분들 명동사채 주포일 거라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주포는 여러분들 구만 원대부터 자기 물량을 모아갔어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집 분할로 매수를 하고 특히 칠만 원대 정말 많이 샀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앞으로 주식이 올라도 여러분들 칠만 오천 원대까지, 그리고 칠만 칠천 원 여기 사이 여러분들 애들이 매수를 집중적으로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완만하게 오르겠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겠죠. 이렇게 흔드는 거 여러분들 속으실 필요가 없어요. 대놓고 얘들이 지금 여러분들 흔드는 이유는 하나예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 얘들이 크게 올리기 전에 여러분들을 털어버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하면요, 세력은요 리스크를 더 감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지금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세력보다 좋은 평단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거기서 이런 루머 때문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흔들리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혹시 오늘 패닉, 패닉 셀 하신 분들 있으세요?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 세력이 언제 매집을 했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문자로요 여러분들한테 세력이 어디 증권사에서 어디 평단에 있는지를 제가 다 보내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세력은요 지금 고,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높은 평단에 매수를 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즉 세력은요 최소한 팔만 원 이상의 얘들가 매수, 매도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얘들도 지금 물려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 얘들이 크게 올려도 팔만 원이 지지선이 될 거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요 십만 원이 넘어가는 구간에서 분명 시작될 거고, 이때 다시 한번 초전도체 관련해서 기대감 여러분한테 심어줄 거예요. 그 여러분들은 그때 상승 랠리가 올 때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제가 여러분한테 결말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 이미 여러분들 지금 얘들이 마지막으로 흔들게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리는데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주가가 앞자리가 바뀔 거예요. 칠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팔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흔들다가 갑자기 십만 원을 넘어서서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이 올 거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침에 간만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아까 주가 많이 빠질 때 제가 보내드렸는데 오늘 제가 열한 시 이십일 분에 보내드렸고 제 번호로 구백삼십사 분한테 보내드렸어요. 내용 읽어보면 제가 신성델타테크를 육만 사천 원 강하게 제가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에 제주학회 취소 루머로 돌며 주가가 크게 빠지고 있습니다. 해당 루머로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지금 급한 쪽은 명동사채 주포며 분명 exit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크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명성사태 쪽 작전 세력은 지금 이차전 쪽으로 작전이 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라고 제가 보내드렸어요. 이 의미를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지금 주포는 급하고 여러분들 털어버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루머를 이렇게 퍼뜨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나 당하면 여러분들 돈 절대 못 벌어요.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 팔아버렸으면 누구한테 여러분들 지금 하소연할 거예요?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 패닉 셀 안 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매도 고점에 팔 수 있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렇게 시험 문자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려요. 여러분들 저한테 신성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다 답변을 드리고 이렇게 제가 타점 문자까지 보내드리잖아요. 저한테 그냥 간단하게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니까 언제까지요? 제가 매도하는 그날까지요. 아마 제가 예상하는 고점은요, 칠월 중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리고 더 이상 영상을 안 찍어드리겠죠. 그럼 그때 저랑 같이 매도하고 웃으면서 우리 헤어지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한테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발 부탁인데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누군지 몰라요. 근데 이게 아니라 신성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이거 알아듣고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만 제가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이거 제 개인 폰이니까 여러분들 여기다가요, 뭐 욕설하시는 분들이나 요즘에 전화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장난전화 하셔도 여러분들 제가요 답변을 제가 다 드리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욕설 보내주신 분들이나 아니면 장난전화 하신 분들은 제가 스팸 처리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유의하시고 그냥 신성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타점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차트로 다시 돌아올게요. 분명히 주포는요, 지금 오늘 여러분들 마지막 흔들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유월 칠일 날에 장이 열리면서 그때 다시 한번 빠진 척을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때 마지막 흔들기 당하지 말고 앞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완만하게 오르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세력은 분명히 팔만 원대부터 매수를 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만 원대 여기서부터 간헐적으로 애들이 매수를 한 흔적이 남아있다. 그, 그때 그리고 이때 고목델타 화공의 물량을 명동사태 주포 애들이 다 쓸어 갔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겠죠. 이때부터 손바뀜이 나왔고 분명히 이때 올렸을 때 털지 못했던 물량을 다시 한번 소화하기 위해서 얘들은 주가를 십만 원 이상대부터 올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본격, 본격적인 상승은 십만 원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고려해서 우리가요 지금 여기서 팔린 게 아니라 이때까지 기다리실 필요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분명히 칠월 중순까지는 우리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분명히 고점이 나올 거니까 반드시 이때 매도를 하시고 신성델타테크를 우리가 더 이상 투자하지 말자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다음에 투자할 때는 이렇게 고점에 올 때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투자는요, 남들이 다 망했다고 할 때, 그리고 조용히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이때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이때 오늘처럼 이렇게 흔들릴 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수익 못 가져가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는 여러분들 제 채널에 올라오는 종목들을 고려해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요, 남들보다 좋은 평단에 여러분들 큰 수익 날 수가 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 우리가 익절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채널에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타점 문자 받으시려면 여기다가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타 취향 문자를 취합해서 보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